민선 7기 핵심 사업이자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후 100년 동안 지역 경제를 이끌어 나갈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향기 경제를 선정했습니다. 정읍이 갖고 있는 사람과 소리, 그리고 풍류, 맛과 꽃의 향기 등 다양한 향토 자원의 잠재력과 가치를 활용한 휴식과 치유를 산업화하겠습니다. 또 이를 지속 가능한 관광 콘텐츠로 만들어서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고 대한민국 대표 향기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2020년 향기도시 발전전략 연구 용역을 통해 중장기적으로 추진할 5개 분야 30개 향기 특화 사업을 발굴했습니다. 사업 추진의 방향과 속도 모두 중요하지만 이제는 속도가 더 중요합니다. 2021년에는 이를 기반으로 차근차근 관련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서 향기경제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동학농민혁명 정신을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세계적 공감을 이끌어내며 미래의 가치로 승화시키는 데 힘을 쏟겠습니다. 국제적인 연대를 통해 세계 학술대회인 세계 동학민주포럼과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사발통문 권역 정비와 황토현 전적지의 친일 작가 작품인 전봉준 장군 동상을 철거하고 재건립하겠습니다. 정읍 자체적으로는 동학농민혁명 탐방길과 국내 최대 규모의 깃발공원, 그리고 정읍을 빛낸 인물조각공원도 조성하겠습니다. 국비 370여억 원을 투입하여 진행 중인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공원이 계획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에 헌법 전문 포함과 동학농민혁명 기록물의 세계기록 유산 등재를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용산호 일대를 생태와 레저, 휴양과 치유 시설을 두루 갖춘 힐링 관광지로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토부 공모사업으로 숲길 등 용산호 수변 생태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이고, 내장산 리조트 인접 수변 공간에 낭만 모래사장과 전망대, 갈대숲 등 친환경 생태 웰빙 공원을 조성하고 민자사업으로 짚라인과 케이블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정읍만의 색을 입힌 용산호 분수시설 설치 사업과 이랩터 코스터와 에코라이딩 등 각종 체험시설을 갖춘 200억 규모의 내장산 휴양림 조성사업, JB통합연수원과 한국전기안전공사 연수원, 국민연금공단 연수원을 비롯한 숙박시설 사업도 착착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